네, 안녕하십니까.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는 지난 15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포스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구성품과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이나 카페를 오픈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포스기는 필수품입니다. 자, 그러면 포스기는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포스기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 그렇죠? 포스기 본체가 있고 밑에는 이제 금전함입니다. 금전함은 여기 이제 그 지폐나 동전들이 또는 뭐 귀중품들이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넣어 놓을 수가 있겠죠. 금전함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스 본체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 마우스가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키보드 마우스가 필요한 이유는 뭐 신규 신메뉴가 이제 있을 때 등록을 해야 되겠죠. 메뉴 등록을 해야 되겠죠. 좀 그럴 때 필요하고요. 좀 가격 변동이나 이럴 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은 바로 이렇게 고객이 직접 본인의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객이 이렇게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고요. 이 왼쪽에 보면 여기에 삼성페이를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본인께서 여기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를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멀티탭이라고 해요. 그리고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애플페이 결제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보이시죠? 스캐너입니다. 이 스캐너를 통해서 바코드와 QR코드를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결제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에는 각 은행사마다, 각 카드사죠. 각 카드사마다 웹카드를 다 출시를 했죠. 그래서 웹카드는 대부분 바코드 결제 방식입니다. 바코드를 읽을 수 있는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웹카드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프린터입니다. 자, 프린터인데요. 카드 결제 시에 영수증에 올라오는 프린터고요. 그리고 이 멀티탭에서 주로 이제 이 멀티탭에 카드를 꽂게 되죠. 그리고 결제를 하게 되는데, 혹시나 이 멀티탭의 카드를 읽는 기능이 망가졌을 때는 바로 여기 있죠. 여기에다 이렇게 꽂아서 결제를 또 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영수증 프린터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멀티탭이 고장났을 때 또 임시적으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 부분 이거 있죠. 이거는 바로 주방용 프린터기입니다. 물론 카페는 주방용 프린터기가 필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식당 같은 경우는 주방용 프린터기가 100% 필요하죠. 그래서 주방으로 가는 프린터기인데요. 이 포스 본체와 주방용 프린터기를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랜선을 이용해서 연결을 하죠. 주방용까지. 포스에서 랜선을 꽂고 그리고 쭉 벽을 타서 주방까지 가는 그런 랜선 작업을 기존에 지금 물론 하고 있는 업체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는 랜선 작업을 하지 않고요. 이 포스 본체와 주방용 프린터기를 블루투스로 연동해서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매장이 깔끔하게 유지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뒤에 듀얼 모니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가 이렇게 큰 게, 앞에 있는 모니터, 포스 모니터와 똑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큰 모니터도 있지만 지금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듀얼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좀 조그만죠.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겠나요? 불편하네요. 자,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자, 이건 굉장히 작죠. 그죠? 듀얼 모니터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크기가 작은 게 있고 크기가 모니터만큼, 앞에 있는 모니터만큼 큰 게 있죠. 자, 그래서 듀얼 모니터도 설치를 하면 고객들이 직접 본인이 결제해야 할 메뉴 품목과 그리고 최종 가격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주방용 프린터기 한 대, 그리고 영수증 프린터기, 카드 결제도 가능하죠. 멀티탭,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금전함, 포스 본체, 고객이 원하시면 듀얼 모니터까지 이렇게 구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물론 듀얼 모니터는 빼고요. 듀얼 모니터는 이제 별도입니다. 그리고 주방용 프린터기도 별도고요. 포스 본체와 금전함, 그리고 키보드, 마우스, 멀티탭, 영수증 프린터기가 기본입니다. 이 주방용 프린터기와 듀얼 모니터는 별도예요. 기본은 저희가 한 달 3년 약정이고요. 45,000원에 저희가 렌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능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홀 서빙을 누르게 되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1번, 2번, 3번, 4번, 5번, 뭐 7번 이렇게 8번까지 테이블을 제가 임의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테이블 색깔을요. 자, 만약에 4번 테이블, 중앙에 있는 4번 테이블에 손님이 오셔서 이제 시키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식사류가 있고 주류가 있고 분식류가 있죠. 물론 이 카테고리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식사류, 주류, 이렇게 분식류 이런 것들도 저희가 다 만들어 드리니까요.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한번 다시 여기 X 있죠. X표를 누르게 되면 자, 이 테이블로 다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1번 테이블에 손님이 오셨으면 이분들이 식사류는 된장찌개와 육개장을 신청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주문이라고 있습니다. 주문을 눌러주시면 자, 보세요. 자, 테이블에 이분들이 신청한 된장찌개와 육개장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합계 금액도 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주방용 프린터기로 방금 이렇게 신청한 메뉴가 전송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분들이 식사를 하셨으면, 이걸 눌러주시고, 그리고 현금 결제를 할 수 있고요. 현금 영수증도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결제도 할 수 있고요. 카드 결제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 OK라고 되어 있죠. OK를 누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다가 카드를 투입하게끔 되어 있죠. 카드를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결제가 될 겁니다. 여기 영수증이 올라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리고 취소할 때는요, 취소가 굉장히 중요하죠. 취소는 어디서 하는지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영수증 관리라는 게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 우측 하단에 그럼 여기 나와 있죠. 이것을 클릭하고 이거를 반품을 누르면 됩니다. 여기 반품이라고 있죠. 반품을 눌러주시고요. 반품 진행을 처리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OK를 다시 눌러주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카드를 꽂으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꽂게 되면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취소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진행을 해봤고요. 자, 다시 X표 눌러주시고 만약에 8번 테이블, 노란색이 있는 8번 테이블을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드로 결제를 하겠습니다. 아, 카드로 결제하는 게 아니고요. 웹카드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웹카드. 그죠? 웹카드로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웹카드로.
자, 주문한 내역이 없네요. 8번 테이블 이게 두 개를, 세 개를 시켜볼게요. 자, 된장찌개, 육개장, 김치찌개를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주문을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밑에 주문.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주방으로. 출력됐죠? 자, 그러면 이분들이 식사를 하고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카드 결제가 아니고 이제는 웹카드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웹카드라고 쓰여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오케이. 자, 그러면 스캐너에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스캐너에 지금 하얀색 불이 들어왔죠. 이 스캐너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웹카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롯데카드라고 여기 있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시간이 오버가 돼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서요. OK 누르고요. 그럼 다시 스캐너에 불이 들어올 겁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바코드가 생성이 됐죠? 대보겠습니다. 여기에. 자, 결제가 될 겁니다. 자, 결제가 됐죠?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영수증 관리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 클릭하시고 여기 웹카드라고 되어 있죠, 결제 방식이. 그쵸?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품 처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OK. 다시 QR을 대야 되겠죠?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결제 취소 돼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바코드를 대볼게요. 자, 됐습니다. 자, 영수증이 취소가 됐음을 알 수 있겠죠? 마이너스 27,500원이 취소가 됐습니다. 오케이. 이게 바로 그 어포스입니다. 아임유에서 만든 어포스고요. 그리고 이 포스기 본체는요, 아임유에서 만든 포스기입니다. 그러니까 아임유라는 회사는 포스기 자체도 뭐 제작을 하지만 이런 포스기에서 구동하는 시스템, 즉 포스 프로그램도 만드는 업체입니다. 아임유 포스 프로그램도 굉장히 뛰어난 프로그램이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칭찬하는 것은 아임유라는 회사는 이 포스기 본체 있죠. 포스기 본체를 굉장히 튼튼하게 만드는 업체로 유명합니다. 어떤 포스기 제조회사보다 아임유라는 회사는 포스기 제조에 가장 많은 열정과 자본을 투자한 회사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에서는 아임유에서 만든 포스기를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또는 렌탈도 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